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우리WON 뱅킹에서 사용 중인 생체 인증서를 재발급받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. 뱅킹 앱에 지문으로 로그인하기 위해 발급받았던 생체 인증서의 유효기간을 확인하고 재발급받은 후 다시 우리WON 뱅킹 앱에 로그인 완료하겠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WON 뱅킹 앱 실행합니다. 우리WON 뱅킹 시작하기 클릭하겠습니다. 앱 실행 시 생체 인증서 유효기간이 지났다고 나옵니다. 만료일이 3월달로 이미 지나 있습니다. 확인 클릭해서 안내창 닫아주면서 재발급 진행하겠습니다. 생체 인증서 재발급을 위해 인증 절차 진행하겠습니다. 생체 인증 핀 비밀번호 입력해 주겠습니다. 지문 센서에 지문 스캔해 주겠습니다. 핀 번호 확인과 지문 인증이 끝나면 생체 인증서가 재발급 완료됩니다. 확인 클릭 후 다시 로그인해 주겠습니다. 인증서 유효기간이 갱신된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갱신된 생체 인증서를 통해 지문 센서에 지문 스캔해서 로그인해 주겠습니다. 앱에 정상적으로 로그인되었습니다. 오늘은 우리WON 뱅킹 모바일 앱의 생체 인증서를 재발급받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